국토교통부가 재건축 공급의 마지막 걸림돌로 꼽히는 안전진단 규제 개선안을 이르면 이번 주에 발표합니다.
이에 발맞춰 지자체에서도 안전진단 비용 지원 조례를 제정할 계획입니다. 이승준 기자의 보도입니다.
재건축 사업의 첫 관문이라 불리는 안전진단이 완화될 전망입니다. 구조 안전성 기준을 삼십 퍼센트로 낮추고 주거 환경 가중치를 기존보다 두 배 늘립니다. 또 지방자치단체장에게 최대 십 퍼센트포인트 범위 안에서 가중치를 가감할 수 있는 재량권을 부여합니다. 즉 지자체장 판단하에 건물 자체는 튼튼해도 설비 노후도가 심하거나 주거 환경이 나쁜 아파트 단지는 얼마든지 재건축을 할 수 있는 길이 열린 셈입니다. 안전진단 마지막 관문인 이 차 적정성 검토 또한 폐지 수순을 밟을 것으로 보입니다. 지자체가 요청하는 경우에만 제한적으로 시행하도록 할 계획입니다. 재건축을 추진하는 단지가 부담했던 일 차 예비안전진단 비용 또한 지원될 수 있습니다. 서울시 조례로 법적 근거를 마련하는 단계인데 해당 안건이 입법 예고된 상태로 오는 십구 일 최종 처리될 예정입니다.
계속해서 한 번 했다가 안 되면 두 번도 하고 세 번도 하고 이런 것들이 있지 않냐라는 건 있었는데, 그거는 이제 조례에다가 어, 넣지는 않았지만 어, 서울시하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는 어, 기간을 이대로 한정 짓는 것도 같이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처음 시, 지원을 요청할 때 신중하게 해라 라는 의미로 하고 있습니다.
국토부가 예상대로 계획을 발표한다면 목동 신시가지 단지와 노원구 상중 하계동의 노후 단지들이 수혜를 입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 새 안전진단 기준은 법 개정 없이 국토부 시행규칙만 고치면 됩니다. 발표 이후 이십 일간 행정 예고를 거친 뒤 내년 일월부턴 새 기준이 적용될 수 있습니다. 딜라이브 뉴스 이승준입니다.